도화살은 인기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쁘고 황홀한 묘한 매력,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연예인의 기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홍염살은 색정살, 색욕살이라고 말할 수 있으며 선정적, 유혹적인 성적 매력, 은밀하면서 비밀스러운 연애의 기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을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도화살, 홍염살의 공통점은 남들의 시선을 모으는 기운, 즉 매력이라는 점입니다. 도화살은 복숭아꽃을 의미하며 예쁘고 황홀한 묘한 매력으로 인기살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홍염살은 붉고 곱다는 뜻으로 요염한 장미꽃으로 비유되며 선정적이고 유혹적이고 치명적인 매력으로 색정, 색욕을 나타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도화살은 꾸미고 치장하고 자신을 표현하는 기운으로 꾸미고 치장하고 표현하는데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염살은 수수하고 얌전하지만 보면 볼수록 매력이 있는, 자신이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성적 매력이 발산되는 은밀하면서도 비밀스러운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화살은 연상, 연하, 이성, 동성을 불문하고 모든 사람에게 발산되는 한마디로 말할 수 없는 묘한 매력이고, 홍염살은 특정한 이성에게 발산되는 성적 매력을 의미합니다. 도화살은 모든 사람에게 인기를 얻는 연예인의 기운이라 말할 수 있지만, 홍염살은 나의 사람에게 애정과 관심을 받는 연애의 기운입니다. 도화살은 재주가 많고 예능적 자질이 뛰어나고 무대 체질이라서 끼와 예능적 매력을 의미하지만, 홍염살은 이성에게 관심을 받는 이성이 많이 따르고 유혹이 많은 성적 매력을 나타냅니다. 도화살은 자신의 재주와 끼, 예능적 자질을 꾸미고 표현하는 데 적극적이지만, 홍염살은 자신의 성적 매력을 무사람에게 드러내는 것에는 소극적이지만 자신이 관심을 가지는 이성을 유혹하는 데는 적극적입니다. 도화살은 뽐내고 드러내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고집이 셉니다. 순수한 면이 있어 동정심이 많고 감정이 풍부합니다. 호기심이 많고 사교성이 많습니다. 홍염살은 소탈하고 순진한 경우가 많습니다. 섹시한 외모와 달리 의외로 단아함이 있어 쉽게 아무한테나 마음을 주지 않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지조를 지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화살은 풍부한 감정으로 인한 변덕이 심할 수도 있습니다. 감정으로 인한 행동이 지나쳐 실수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오지랖이 넓어서 오해를 잘 사기도 합니다. 과도한 인기 탓에 시기와 질투도 받습니다. 홍염살은 대인관계에 있어 상처나 어려움을 많이 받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만인의 사랑을 받으면서도 정작 스스로는 고독하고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홍염살은 허영과 사치에 쉽게 빠져 재물을 전부 쓰는 경우가 많고 대체로 외모가 화려하고 주색과 풍류를 즐기는 편입니다. 홍염살은 성적 관심이 많고 성욕이 왕성한 경우가 많아 성적인 욕구를 조절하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한다면 결혼 전 연애 문제로 구설이 있을 수 있고 결혼 후에도 외도를 하거나 이혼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아무리 도화살이 있다고 하여도 자신이 그 끼를 발산하는 능력을 갖지 못한다면 인기를 받는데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능력 배양을 통한 꾸준한 자기개발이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홍염살은 이성을 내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삶에서 훌륭한 무기가 될 수 있으며 절제하고 신중하게 이성관계를 깔끔하게 정리하면 원만한 인간관계로 사업을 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 빠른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도화와 홍염이 같이 있으면 그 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운에서 들어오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절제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나치면 흉이 됩니다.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